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루모입니다. 오늘은 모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팔월 십오일에 있을 대규모 패치와 크라이엔진 업데이트로 많은 변화가 있을 예정인데요. 그중 가장 큰 변화는 총기 메커니즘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팔월 십오일 전까지 그동안 고이 모셔놨던 총들을 업데이트 전에 쫙 한번 써볼 예정입니다. 그 재고처리 이 탄으로 모신 나강이 뽑혔는데요. 앞으로 재고처리 시리즈 삼 탄과 사 탄도 있을 예정이고 많은 게임 중 짜릿했던 교전 영상을 몇 개 가져왔습니다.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 올릴 수 있도록 영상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겠고요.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
진실의 방으로.
노래를 틀어. 아, 태우는 거 보니까 정리가 됐나 보다. 야, 이게 벌써 싸움이 끝났다고?
봤습니까?
아니요, 한번 쏴봤어요. 어떠냐? 이제는 우리가 핵 같지? 어, 맞았어! 맞았어! <laughs> 어때? 어때 친구들? 이번에 우리가 핵 같은가? 어, 뭐야?
응?
아직 정리가 안 됐나봐요. 어, 사이클론?
네.
배터 카라비너인가? 아, 아직 정리 안 됐다 쟤네. 아, 어?
어우.
여기 창문에서 쏴요.
오, 돌아야 돼요, 우리.
건물에서도 쏩니다.
이거 another 있어요. Another 삼백삼십.
어우, 위험해.
사이클론인데?
네.
네. 뿅! 훅!
문 닫혔어요.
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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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호! 아! 오!
음, 산,
아, 뭐야. 한 대.
안 죽나?
사이클론 어디 있었나요?
이 층에 있었어요. 이 층에 렛 같았던데, 렛. 그라운드.
오, 다 먹었어.
어, 우측.
하나, 하나.
케인이에요. 아,
양각이죠?
네.
삼백사십오.
한 대.
아이고, 죽었다. 한 명 컷.
나이스. 저 차라리 그쪽으로 밀고 갈게요.
내 쪽이요.
네, 불캐님 쪽.
네.
한 박스.
여기 러브샷.
다운.
Nice. Reloading. 걔 죽은데 시체 두 개 더 있거든요.
네. 얘 살려요.
한 대.
불캐님 살려주겠어요?
다 잡힌 건가요?
불캐님 살려봐요.
어, 한 명, 어, 두 명?
나머지 둘.
미친.
나머지 둘 이백이십오.
앉아서 살려야 돼요.
어, 셋이다. 셋이에요, 셋. 이백십 하나, 이백사십 하나, 이백오십오 하나. 와, 쟤 나를 어떻게 보고 있냐? 존나 신기하네, 쟤. 케인.
얘는 너무 멀리 있는 거죠? K.
아니요. 그렇게 멀진 않아요.
케인 이백십 방향. 여기 건물 뒤에 있어요. 아, 저 뭐야, 통나무 뒤. 케인.
음,
얘네들도 다 왔어요.
케인 다운, 헤드.
두 명 이백사십, 이백오십오.
멀리 빠졌다.
네, 쭉 빠진 것 같습니다.
한 대.
탄이 없다.
저 힐하겠습니다. 출혈탄 갑.
불캐님, 저 탄 있음.
네. 에? 확인.
저 이제 힐할 것도 없어요?
네.
하나 헤드.
나이스. 비키퍼 남았어요.
어, 나이스.
아닌가?
카르가스 나온 것 같아요.
네. 비키퍼 남았어요.
아, 비키표 확인. 한 대. 어, 다운됐다.
나이스. 쟤 나한테 죽었던 애예요.
아, 그래서 한 방에 죽었구나. Nice. 지지. 오리 오는 소리. 삼십 방향. 빨리 잡아야겠다.
확인.
아, 제 파이트요. 어, 어, 나 헤드.
그, 거기에 나가 계시면 어떡합니까, 선생님.
아, 저거 원래 나갔어가지고 괜찮은 줄 알았어요.
삼십 방향에 왔다니까. <laughs>
밑에 있다. 자, 들어갈게요. 치죠?
원하던 온 것 같은데요?
오케이.
아까.
이백팔십 방향. 왔어요. 여기 앞에 붙었어요.
네.
폭.
왜 저렇게 어디 숨어 있는 거야?
나이스 아까.
와! 저 살릴 수 있어요. 문 닫고 살리면 돼요. 쟤는 나 어디서 본 거지? 나이스.
아, 네.
지하에만 있어요. 지하에 마지막 하나.
오케이.
아, 여기, 예, 지하에 둘, 지하에 둘.
사다리 아래.
어, 아파.
저 내려왔어요.
다시 한번 살린 거 살이에요.
로닌 한대. 저 내려왔어요.
네.
럽샷, 럽샷.
로닌 하나. 로닌 한대.
붙어주셔야 돼요.
아,
다운.
Nice 다운.
클리어인가요?
클리어. 너무 맛있. 어? 뭐야? 살아! 헤드!
오이 쉣. 아니 나 탄 두 발밖에 없는데?
어, 있다! 사람 있다! 사람 있다! 이백팔십오!
오케이.
이쪽. 아, 씨발, 깜짝 놀랐네.
저 안에 있는 거예요?
여기 건너편.
둘?
하나.
하나?
와, 개 깜짝 놀랐네.
아,
얘 조격이다. 돌치 precision.
잠깐만요. 저, 이, 저격 제가 가져갈게요. 탄 한 발밖에 없어요. <laughs> 훔쳐왔는데.
이백팔십오.
일 층이에요, 일 층이에요.
어, 바깥이에요.
벌레 깔게요.
어, 여기 아래다. 여기 아래.
확인.
오케이. 다이너마이트 던질게요.
먼저 투입됨. 있어요. 맞춤, 맞춤, 맞춤.
한 대. 오케이.
얘 샷건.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이렇게 해서 클리어인가요?
아, 클리어한 것 같아요.
있어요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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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.
어? 있다고?
백이십, 백이십. 네, 있어요.
얘네 그럼 솔로인가 본데? 아까 걔 살아났나봐요.
우리 그 루무님, 루무님 잡았던데, 루무님이 잡았던데.
얘네 솔로인가봐, 그러면.
살렸어.
컷.
컷.
뭐, 원하다.
아.
한 대.
Another 있어요?
예. 라스트 한 명, 라스트 한 명.
헉, 뭐야? 가는 중.
재수, 재수.
힐하는 소리.
살렸어요.
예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어, 뭐야, 얘. 무섭네.
검거 완료.
왔다. 이백십.
한 명 삼백십오, 한 명 백팔십, 한 명 백구십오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.
확인.
나이스. 아, 두 팀이다, 두 팀이다.
한 놈 다운.
이쪽에도 있다.
아, 두 팀, 두 팀.
삼백십오에도 있다.
삼백십오에 한 팀, 백구십오에 두 명.
에라.
다음, 집단 뒤에 한 명 있어요.
여기 가까이에 누구 하나 왔어요.
예, 와요.
한 명 컷.
나이스.
한 명 흰집, 흰집 두 명.
하나 컷.
칠십오에 두 명.
오케이.
최소 두 명.
백구십오에 지금 한 명 남았어요. 백구십오에. 이쪽에서 하나 잡았거든요. 팬텀.
흰짝집에 이인큐.
오케이. 살렸다.
살렸어요.
어? 루모님 밀었는데?
근데
하나 다운.
나이스.
한 명 더.
어? 다운이 아니야 이게? 이거 빠세요. 선생님. 이거 빠세요.
네. 근데
태워버리게.
지붕 조심.
헤드샷. 지붕.
나이스.
나이스. 우리 다 정리된 거 아니죠? 첫 번째 애들.
아니요, 아니요. 이쪽에 하나 있어요.
쪽에 하나 있었어요.
확인, 확인.
다시 살렸어요, 삐삐.
네.
삐삐 한 대, 두 대, 삐삐 컷.
위 뒤에 하나 있어요.
어? 얘네 싸우는데? 부모님 시체 팔지 않았어요?
대표님 그 bounty 봐봐요 한번.
저 다 썼어요. 이쪽에 하나 있어요. 이쪽에.
피피 이 층.
하나 컷.
나이스.
얘는 마지막. 얘 마지막. 압도였어. 오! 저쪽 구십 방이야.
어? 유아미. 이쪽. 한 대. 다운.
나이스.
저 힐.
네. 아, 다른 애들 어딨지?
그 심장 빠진 애 뒤졌어요?
네.
피피 어디 갔지?
이쪽으로 봤다. 백팔십, 백팔십, 백팔십 쪽으로.
아니!
한 대. 다운.
음, 나이스.
붙는 중.
스팍스 한 대 맞춰놨는데. 벌레 날려요? 벌레 또 날리네? 벌레 또 날려요? 징한데? 얘네 벌레 술사인 듯?
어디요?
여기요. 창문. 건물 아니에요, 건물 안.
아. 아 여기가 아니라요?
예. 네. 거기에서 일로 왔어요.
아 붙었어요? 확인.
얘네 최소, 얘네 솔로 아닌 것 같아요, 일단은.
발견. 헤드.
나이스! 아, 발소리 들린다. 여기 반대편?
나이스. 쟤는 몸 한 방일 거예요. 그게 없으면 릴렌트리스가. 이거 태우, 이거 불 태우고 아니면 뭐 저 살려도 돼요. 또맷.
어, 뭐야. 이쪽 계단? 다운.
나이스. 터미네이션? 나쁘지 않지.
와! 삐삐!
확인, 확인. 한 대.
다운.
어디 있어요?
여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.
샷. 얘도 어퍼맷이네?
뭐지? 와! 사람 있었어! 씨! 사람 맞네 저거!
위치.
백구십오. 시꺼먼 놈. 마코. 이쪽으로 갔거든요? 안 돼!
어디?
다운.
나이스.